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어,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꿀팁 영상은요, 다름이 아니고 제가 최근에 그 시오님, 시청자 시오님으로 인해서 어, 뒤늦게 알게 된 사실이에요. 이것도 초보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하고, 어, 게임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은 아마 별로 필요가 없으실 정보일지 모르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 일반 챗으로 많이 이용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어, 게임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공개대화 설정에 들어가서, 어, 일단 대화를 한번 떠, 떠나게 했다가 참가 일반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화에 이십사 명 참가 중 이렇게 뜨잖아요. 그래서 저기 채널을 따로 바꾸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가 봤을 때 없어가지고 하나씩 다 살펴봤는데 없어가지고 게임을 껐다가 <laughs> 다시 킵니다. 다시 키면은 이제 채널이 아예 다른 데로 바뀌더라고요. 좀 사람 많은 데로. 그런 식으로 해서 게임 자체를 껐다 키고 이렇게, 어, 많이 이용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왜 커뮤니티가 이렇게 시스템이 잘 안 갖춰져 있을까 약간 좀 의아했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일반 챗으로만 쓰다 보니까 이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구독버스를 많이 운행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구독버스 하면은 한계가 있어요. 진짜 사람이 다 글 보던 사람만 보니까 아, 아직도 해요? 또 해요? 막 이러면서 수고가 많으시네요. <laughs> 그래서 너무 겹쳐서 계속 그래도 몰라서 일단 돌리고 있었죠. 그러다 이제 시청자분께서, 시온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커뮤니티가 있다, 그걸 사용해라. What the hell? <laughs> 저, 저 여태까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어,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맨 아래 보시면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어, 이렇게 침묵이 뜨, 아, 지금 제 길드고요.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떠요. 근데 이건 무시하시고 두 번째 커뮤니티가 뜹니다. 예, 요걸 누르면 예, 자기가 가입한 클랜, 클랜과 이렇게 뜨죠. 이렇게 뜨고요. 이렇게 뜹니다. 자, 여기서 커뮤니티가 있는데 이건 제가 가입한 것들이에요. 여기서 검색을 합니다. 예, 검색을 해보시면 짜잔, 이렇게 많이 떠요. 아, 저는 이걸 몰랐어요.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은 지금 가입한 것이 제가 세 군데예요. 세 군데인데, 자, 봐, 육백사십이 명 대화 중 오백사십 명 대화 중 삼백팔십 명 대화 중 이백칠십일 명, 삼백육십삼 명, 사십 명, 백육십이 명, 구십육 명, 백오십사 명, 삼백십이 명, 엄청 많아요. 큐브론까지, 보통 큐브론까지, 부캐 무료 버스까지. 나는 진짜 궁금한 게 <laughs> 성전사 착한 나눔 커뮤니티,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나 진짜 궁금해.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저기.
하도 파티 사냥을 못 껴서 저걸 만들었나요? 어, 되게 궁금하네요. 아무튼 아, 이 부두도 있구나. 아무튼 착한 나눔이 되게 뭔가 가슴을 뭉클하게 만드는데 성전사분들 다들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한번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입은요, 어떻게 하냐면, 음, 일단 이런 식으로 가입할게요. 여길 들어가서 되게 쉬워요. 가입. 끝. 가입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용할 때 이렇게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면 보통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되게 편안하게 있는 게 여길 들어갑니다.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 들어가면 여기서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예, 되게 손쉽게. 여기서 적으면은 이렇게 떠요. 뜨면은 이 사람을 파티 초대하고 싶다. 파티 초대하시면 되고, 아니면 보통 제가 글을 써요. 예, 쓴 다음에 구독버스 운행 갑니다. 대균열, 아니면은 뭐 일반 균열, 아니면 뭐 만렙까지 달리는 구독버스 갑니다. 이런 식으로 적거든요. 이러면 사람들이 알아서 귀시 와요. 예, 정말 편하죠. 어, 아니면 본인이 버스를 받고 싶다든지 이럴 때 이 글을 보고, 예, 들어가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이, 여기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여기 못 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채팅창을 이용하시면 돼요. 어, 여기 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왼쪽. 아, 내 거 캠을 잠깐 꺼 끌게요. 캠을 잠깐 끄면, 아, 보이는구나. 예, 여기 보이죠? 예, 일단 캠 끄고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음. 어, 이렇게 보면 대균열 전용 파티 여기 누르시면 대균열 전용 파티, 신인 파티 찾기, 신인 무료버스 파티 찾기, 파티 찾기 제외하고 이 세 군데, 예, 가입했던 데가 뜹니다. 거기서 채팅창을 쓰셔가지고 활용하셔도 되세요. 어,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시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되고, 어, 여기가 제가 가입했던 데죠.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게 손쉽게 가입이 되면서 빠르게 파티를 구할 수 있고요. 적어도 되게, 어, 불편한 게 없어요. 되게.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이게 남의 글을, 아니, 이건 말하면 안 되겠다. 이건 말하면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악용의 방지를 막아, <laughs> 막기 위해 이거는 말 안 하겠습니다. 아, 어, 이 큐로 바꾸시는 분도 있더라고. 아무튼 그거는 말 안 해드리도록 하고, 일단 이런 식으로 파티 사냥을 하면 돼요. 이렇게 커뮤니티 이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어, 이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제발 좀 눌러주세요. 좀. 그리고 구독 눌렀다가 구독 푸는, 푸는 건 뭔데? 아, 제가 구독버스 운행하는데, 아, 자꾸 풀러. <laughs> 아니, 해지해, 자꾸. 버스 받을 때 구독 눌렀다가 버스 끝나면 구독 풀고, 어? 다 알아. 아는데 넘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커뮤니티 이용하는 방법 꿀팁, 예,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